죽을 벌어가지고 난 돈 한 푼 못했다니까네.
음.
부모가 걸려가지고 작은 데로 싹 잤어.
어.
나도 개커요. 정신 개가 그, 일미터 칠십육
예, 키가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그 놓으니까 그 개 크지.
예.
밥 잘 먹이고 뭐, 그거 잘 뛰니까.
<laughs>
남기고 뭐 개 민지는 안 커. 남기도 뭐 가까이 크지, 밀어지.
그래, 잘, 잘 먹어야 커.
남도 구분 남기고 뭐 발라진가. 겨우 작게 해야 바꾸면.
어. 어르신, 근데 저도, 저도 사실은 이게 키가 큰 게, 옛날에는 저 중학교 때까지는 키가 작았어요. 그래, 고등학교 이게 하숙을 했거든요. 근데 그 하숙하는 아주머니가 밥을 엄청 많이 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일 년 동안 십칠 센티미터 컸어. 그만.
아이고, 우리, 우리 아들 뭐 밤늦게 키우는 사람이지. 난 밥 오면 뭐 똑똑 뭐 밤 자먹고 하는 사람이거든.
키가 전, 저도 예전에 작았는데, 그 하숙자 어머니 때문에, 아유, 밥을 얼마나 많이 주는지, 세상에.
근데 밥을 먹더라도 일을 안 틀리기만 해야 돼. 나 여섯 살 지게지하는 여섯 지게지하는 게 클 수 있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나 여섯 살 지게지했다니까.
여덟 살?
야, 여덟 살.
여섯 살, 여덟 살. 여덟 살에 지게 주셨다고요?
그럼, 그 여덟 먹고 살았으니까 어떻게 된 기야.
아유. 그러니까.
한 장사 뭐라고 뭐 하지.
그러니까. 대단하시네.
그래도 국민한테 공 모르고 뭐 아주 작다니까 이거 공단이라고.
음.
기분 내가 뛴다, 기분 내가 저, 저, 뭐 하잖아. 그, 이거 얼마나 했겠어.
그래.
이, 전부 이 세면 이런 겨울에 내가 세면 다 한 사람이고.
그러네요. 세상에. 어떻게 이, 에?
저거자지.
어떻게 이 지, 아궁이 지상에, 아궁이를 이렇게 다 만들었을까? 아휴.
그게 저거자니까. 강도 저거자니까. 입달에 한 사람 한거 없다.
하여튼 어르신은 역사래, 역사. 우리나라 역사.
이 세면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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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골에 그 올라가지고 세면이 좀 노래 없는 줄 알아요.
음.
맞아, 맞아.
올해 초피는 거의 못 땄죠?
예?
초피 저번에 조금 따셨더만.
안, 안, 안 땄어. 원래는 저, 저, 저쪽 하나 좀 따놨구나, 안 땄어.
옛날에는 어르신이 초피를 백 근씩 땄잖아, 그죠?
그전 백번 땄지고. 저피도 그래 빠진 게, 갖고 돈 아픈 옷이고 싹 남주고 말하는 게 뭐, 뭐, 그래, 불 벌어놓으니까 옥사님 딱 먹고 그랬다니까.
어르신, 근데 수, 저기 볼일은 어떻게 보셨어요? 변은, 변은 보셨어요?
야?
볼일 보신 적 있냐고?
볼일 뭐, 보, 보이게 보지, 보지.
그러니까.
그래, 전부 돈 아버지 관리가 돈 잠깐 줬다니까네.
저번에 제가 사드린 거 그 요플레 먹으면 변을 본다니까.
내가 이거 돈, 돈 준 역사가 없어요. 뭔지, 부모 돈 주고, 아, 아, 안 주고 장로 딱 줬다니까네. 그래도 그 사람들 뭐 지금 자살이 못하고 뭐 그런 세상인데 뭐. 집에 출장가 살아요. 그 뭐, 아, 뭐, 그난 아들 둘인 게 치료돼야 그거 하고 있고. 이렇게 있을 뿐이잖아요. 조카가.
근데 어르신 누가 그러는데 대변은 물을 많이 먹어야 된대. 물을 안 먹어서 그래. 어르신 물을 안 먹어서 그런다고.
물 먹으면 안 돼. 그 서서나.
아, 그래 변을 보지.
이게 볼일이나 보는 것보다 그게 물 먹는 게 좋잖아요.
어. 아닌데 사람 몸이요 수분이 수분이 칠십 퍼센트거든 어르신. 그냥 물을 물을 먹어야지 대변을 본대. 물을.
대변 먹는 건 밥을 찍어 먹었다니까네.
아, 그렇지. 밥을 일단 일단 먹는 게.
대변은 밥을 한 그릇 먹을 때는 대변 뭐,
그래. 봤어요?
대변 먹으면 그때는 뭐지 없지.
아.
대변이 없지.
아하.
밥을 안 먹어 그래.
라이터 있어. 라이터. 그것도 넣어야 돼?
이 불 붙지, 그 백분 붙지요.
응, 응. 그래서 그거를 자, 제가 붙일게요. 요거는 터브라이터예요.
일단 이쪽으로 붙지.
어, 터브라이터라고. 금방 붙이 터브라이터.
거기 붙으면 끄진 않네.
어. 야, 그거 잘 붙네. 나무.
광도 아니야, 광톨.
어. 야,
아니, 앉아 내려놨나?
바람을 좀 막아야 되겠다, 내가.
그 양반 뭐, 우도에 그 칼로 앉아, 앉아.
내려봐요, 이제. 그걸 한꺼번에 다 그냥 다 들고 오는 말이야.
이 불, 아까 보면 뭐 한줌 조금 되지, 뭐.
그래.
그 양반 일은 잘해.
잘해요. 시골 그, 저, 어르신하고 집 비슷해요.
일을 하는 게 아주 뭐 공짜로 한다.
예? 그, 도깨비형님 집에 한번 가보면요, 어르신 집하고 비슷하다고.
집이?
예. 산골 집이야. 산골에 있다고, 집이요. 해발 천 미터, 해발 천 미터 있는 산골 집에 있다고.
어, 산골집 있구나.
예. 그 어르신 혹시 알아보겠다. 두문동째.
예.
알죠? 그 두문동째 거기 산다니까.
아, 그건 산골인데.
산골이에요, 완전.
거기서 매일 이 형님도 연탄 떼고 나무, 나무, 나무 하잖아요.
얘는 그, 그 뭐지, 저, 장성 게스트하우스 거기서 사서, 얘는 장성 게스트하우스 있고, 저라면 그, 뭐지, 저, 메인 상소 있고 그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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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개체, 그, 내가 그 군대 그가, 기사가, 개체 그가, 뭐지, 진서가 군대 간 사람이고.
음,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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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장성을 저로 많이 댕겼고, 장성 게스트하우스 있었거든요.
어, 맞아. 아유, 근데 진짜 장성이요. 강업소 문 닫아가지고 큰일 났어요.
그때는 저 광성 돼가지고 시대가 잘 됐어.
아, 지금, 근데 잘 들어갔지. 지금 강업소 문 닫아가지고요. 사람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기, 뭐지, 그, 제가 참, 뭐지, 대가 지가 먼저 됐잖아요, 삽졌어.
아, 음, 맞아요.
그 사람이 그, 과정 나버려, 그, 막은, 가든 문화재 나버려, 이제 청풍와가 또, 도와서 또 시가 되고 그랬잖아요.
음,
이 삽자는 시가 세 번 됐었어.
음,
근데 이날 없다가 요새 그것도 없어요.
음, 음. 어르신, 이게 물이 없어. 요거는 뭐 씻었어. 이게 왜 이리 더러워? 이건 안 버리고 이래 놔뒀네.
저, 그, 그, 그거를 발라고.
쓰려고. 어.
근데 모르니까 저, 흙, 흙에다가 발라고 전화단 게라고.
없으니까. 아하.
그거는 구경을 괜찮거든요.
아, 아니, 아니, 가서 물 한번 더 떠와야 돼. 안 돼, 안 돼. 다음에 또 사람 오겠지만, 도깨비형이 나하고 왔을 때 물 한번 더 떠와야 돼.
이거 뭐, 이거, 이건 촬영 안 해요?
지금 어르신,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어르신, 요 물, 요거 식수, 요거 세 통 있거든? 이렇게 하나, 둘, 셋. 어르신 떠온 것까지 해서 세 통. 나도 떠왔어.
저 한든 지금.
여기도 있고, 요거, 요것도 내가 알려주는 거야. 여긴 빈통이고, 어, 여기 한 통, 총 네 통이야.
그따 또 밖에 보였잖아.
네 통인데, 근데 이거 저기, 뭐, 아궁이에 물 넣지 말고, 이건 한 통, 한 통 정도는 어르신이 식수로 써야지, 식수. 식수로 써야 된다고. 요거를 좀 한 번 더 갔다 와야 되겠어.
아니, 그까지 나왔다 돼.
어. 여기도 물인가? 이게 식수잖아. 이게 옛날에 있어.
그, 그거는, 그거 딱 붙다니까.
아, 없네. 야, 여기도 싹 부었네. 없네, 물이.
그 물이 없어가고 좀 찍었다니까네.
야, 물이 없어. 물 여기다 하나, 한 통 부어놓을까?
그럼.
여기 물 한 통 부어놓을까?
아니, 그 놔둬요.
어.
벌써 없다니까.
어. 아.
그러니까 얼어가야 안 돼.
그러니까. 야. 이제 겨울이 되면 얼어버리는구나. 어, 얼어버려. 아이고야, 참.
좀 또 뭐, 구워 먹으려면 구워 먹어야 되고.
진짜 어르신 사는 게 진짜 이거 전, 사는 게 이거는 진짜 매일매일 진짜 전쟁이다, 전쟁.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나이 많으면 이것도 해야 되지, 뭐.
어. 사는 게, 사는 게,
코로나다니까네. 농사도 먹는 게 귀찮아가 또 안 되고.
어, 사는 게 전쟁이야. 그래도 먹는 거 귀찮아서 라면 먹으면 안 된다고. 죽어.
남편 뭐 먹는 걸 그래, 그 실게 없어.
아휴. 음.
밥 먹어야 되거든.
라면 먹으면 사람이 기운이 없어.
저기 뭐 먹어 많이 먹은 거 많다고. 그래도 또 그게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
라면이 소화 안 돼. 원래 그게, 라면이 그게 안 좋다고요.
소화가 안 되더라고.
어르신 왜 짜장면 있잖아. 짜장면도 우리가 자주 먹으면 소화가 안 돼. 나 짜장면 먹으면 소화가 안 되더라고.
소가 안 돼. 이런 막 전해놓고 또 장기 때구나.
음,
내가 장기 있는 뭐막 백 번부터.
음, 맞아. 아이고야.
제가 시골에 가면 뭐 가생지를 밥을 먹고 뭐 밥은 걱정 하나 뭐 물, 물 거잖아.
어, 어, 어.
장수하니까 뭐 물도 그거는 반딱 그거잖아요.
음.
그래서 천지 모른다니까 고상한지 뭔지 모른다니까.
<laughs> 근데 뭐 솔직히 어르신만큼 이렇게 고생하고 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대한민국에 없어, 대한민국에.
뭐, 뭐 화장실 가나 뭐 화장실 딱 반 듣으니까 뭐 만개도 할 수 없잖아요.
어, 어. 대한민국에 없다고. 어르신처럼 고- 이렇게 고생하면서 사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없다고. 근데 요 위에는 어르신 뭐가 이 위에 이게 있었는데 이게 없어? 원래 이렇게 지었나?
원래 그렇겠지.
위에 왜 이렇게 지붕이 없, 없어? 어?
그건 지붕이 없잖아. 이거 왜 이게 지붕이?
어, 여기만 여기만 뭘 어?
여, 구, 여, 저, 저, 비지가냥 우는 굳으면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요, 여기만 있고 어, 예.
아, 이거 할아버지 군불 넣으시네.
여기만 있고 여기만 있고 위에는 안 했네.
왜는 그 뭐지, 그거 할 수 없지요. 그 뭐, 그,
그러면 이거는 위에는 이거 선반으로 하려고 뭐 왜서 이 위에는 이게 선반 선반으로 하려고?
아, 그 구비했잖아요. 그 비를 머리 깔고.
어,
그 귀비라고 그거는.
아,
그래서 귀비했잖아요.
형님 뭐라 규피가 뭐예요?
이, 그 비지
굴피, 굴피.
굴피?
말이야. 그 비했잖아.
아, 굴 굴피.
그, 우리 그 비니라고 깔
굴피는 귤피, 귤피, 그래.
아, 굴피.
없지요.
아, 아, 굴피. 굴피를 올렸다는 얘기야?
이거, 굴피나무 껍질. 저 위에.
그 왜, 그러니까 왜 올렸냐고, 굴피.
굴피가 비가 안 새게 기와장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건 그, 전부 저, 그, 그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 얘기는 이제 하려면 다 해야 되는데 왜 여기만 했냐는 얘기지. 굴피 껍질.
아니, 전체가 다 그거지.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이 전부 전체가 그거요.
다 덮은 거야.
아,
그 돌이 뜨는 데 잘 접속 저 넣잖아요. 지금 두 번 다. 아까 가져오는 이 다리다 다 넣어야 되거든요.
어,
이거 가지고 연습 다 하는 거거든요.
응,
그 서로방에 내빌 거 없어요.
우리 할아버지 트레이드 마크.
그 내 돈도 아닌데 그게 고견들어야지. 아이, 참.
음. 재현이, 우리 저 물 한 번만 더 떠다 주고 가자.
그래.
난 놔줘. 이제 됐어.
마음이, 나 마음이 걸려.
아니, 할아버지.
사람들이 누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마음이 걸려. 한 번만 더 있으면 누가 오겠지 뭐. 다음 주에.
아이고, 온단만, 다 온단만 해.
다. 많다고요?
아이고, 오분 안 오고.
근데 일단 이게 있으면, 그, 할아버지 그, 그거는 되는데, 우리 그래, 저 마음 먹이면 한 번씩 갔다 오자고.
아, 그렇지. 어, 어, 사, 사, 오일 뗀다고? 어, 사, 오일 뗀다고 이거, 이거, 이거면?
그거 들어가지, 말이 그렇지.
음.
근데 그 정도 지나면 많이 줄어든다, 이런 말씀이야.
어, 그렇지. 겨울이니까.
이 살만 남으면 또 머리 한 대밖에 안 남아.
어,
그렇지.
쫄아가지고. 얘는 이런 놈도 장기 한 번 또 넣거든요.
어.
지금 꽉 먹고 먹, 먹어야지 해서.
할아버지 빗자루 몇 년 된 거예요, 이거?
<laughs> 모르지, 뭐 세월이, 오십 년, 세월이 뭐.
오십 년 됐어요?
<laughs>
<laughs>
이 장목비라 이거 오래가.
어, 몇 년 됐어요, 대충?
이게 한 오 년,
오 년?
오십 년.
야,
아, 오 년.
오십 년, 오 년 아니에요.
아니, 오 년이. 할아버지가 잘 알지. 아이고, 이거 썰어, 썰어 넣어야 되겠는데.
야, 이건 비다가 일어난 거, 그거.
아따, 우리 할아버지. 이제 조금 이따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예.
아, 지금 먹어야 돼. 저 해가 있어서.
아이고, 떡갈비하고 오리 훈제하고 많이 사왔어.
어.
끝까지 구워 먹자고.
우동도, 예, 우- 우동, 우동도 사오고.
아니, 우리 가서 얼른 한 통씩만 떠올게.
근데, 저거 화로에 못하고 후라이팬에 구워 먹어야 돼. 오리 훈제가.
그래, 후라이팬에 데워 먹으면 돼.
후라이팬, 아, 데워 먹어야 돼.
그래서 화를 붙잡으면 된대.
후라이팬에 먹어야 된다고. 후라이팬. 후라이팬 있잖아요.
불어가 있어.
예.
불어가 둬서.
예, 후라이팬에다가 해 먹어요.
그 화를 까먹는 건, 이게 고기 까먹는 건 화를 까야 돼.
예, 예. 오늘은 화로, 화로에 안 하고 후라이팬에 구워 먹어요.
그, 그럼 후라이 꽂더니 갖다 먹어야지. 해서 먹어야지. 해주면 죽어.
맞아요. 추워요.
여기 몇, 두 배면 해가 지금.
예, 맞아요.